씨엠립에 방역하는 사람이 있어서 찾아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낯이 많이 익은 모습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씨엠립 동포와 다문화 가정을 위해 뜻깊은 긴급지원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한인회장이었습니다. 그런데 함께라면을 통해 교민과 다문화 가정에 희망을 전달하는 것뿐만 아니라 손수 방역기를 들고 학교와 교민 가정을 찾아다니며 방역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교민 자녀들이 많이 다니는 학교를 방역해주는 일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캄보디아는 성인병으로 인한 사망률보다 전염병으로 인한 사망률이 더 높습니다. 따라서 이런 방역활동은 말라리아를 줄여줄 수 있어서 교민 자녀들이 마음 놓고 학교에 갈 수가 있습니다.
요즘 치쿤쿠니아라고 하는 병명 때문에 많은 우리 교민 사람들이 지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치코코니야?
네, 이것은 모기 때문에 전염되는 건데 이 모기 유충들을 다 없애줘야 사실은 이것이 굉장히 치쿤쿠니아 걸리면 아픕니다. 아프고 후유증도 심하고 뎅기열하고는 완전히 또 차이가 있어요.
근데 한인회에서 회장님이 직접 이런 방역도 하십니까?
지금 제가 한인회장 된 이후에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다해서 뭐든지 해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할 수 있는 앞으로도 제가 한인회장 하고 있는 동안은 하여튼 뭐든지 하렵니다. 뭐든지 열심히 또 하고 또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고 또 하다 보면 그래도 삶에 또 의미가 될 수도 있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노는 것보다는 뭐라도 하고 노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이 조금씩이라도 많은 교민들에게 위안이 됐으면 바랍니다.
이렇게 정기적으로 찾아다니며 방역을 통해 교민 자녀들의 안전을 지켜주기에 자녀들이 안심하고 학교에 다닐 수가 있습니다.
이 효과는 이 물속에 있는 유충을 많이 죽여줘야 모기들이 많이 줄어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모기 유충들을
이렇게 하시면 하루에 일당 얼마씩 받으십니까?
<laughs>